자, 이들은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현대자동차의 미래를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장난감이긴 하지만 지금 현대자동차의 방향성이 저 그림에 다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사실은 지금 자동차 업체라고 하기에는 너무도 로봇 쪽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에 관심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향후의 모멘텀 측면에서 그러한 부분에 집중을 하고 있다 보니까 계열사 중에 현대 옵토에버라는 회사가 상당히 시장의 주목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하나하나 짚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이천이십일 년이죠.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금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손정의 회장의 소프트뱅크로부터 어, 미국의 로봇공학 회사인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현대차가 뭐 일조 이상을 들여서 인수를 했습니다. 이때 시장은 궁금해했죠. 갑자기 자동차 회사가 왜 저걸 하느냐. 저는 그때 생각했습니다. 혹시 또 봇을 만들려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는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경우에는 아틀라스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로봇개 스팟을 만들어서 위험한 현장에 투입하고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생각한다라면 현대차는 지금 로봇 섹터에 대한 그러한 부분을 상당히 신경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